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에서 원점 O를 중심으로 하는 단위원의 둘레를 10등분한 점을 차례대로 P0부터 P9까지라고 했습니다. P0 그러니까 1,0이고요. 하나를 세타라고 했을 때 다음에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360도 2파이를 10등분을 했으니까 요 세타는 36도일 거예요. 그러면 코사인 36도 더하기 코사인 72도 더하기 점점점 얘들을 더하여라 라는 건데, 자, 우리는 코사인 36도를 몰라요. 그쵸? 코사인 72도도 몰라요. 그러면 얘들을 어떻게 구할 거냐라는 거죠. 각각각을 구할 수는 없다라는 거야. 어쨌든 확실한 거는 이런 10세타가 360도 2파이다 라는 거고요. 그러면은 5세타는 파이다, 뭐 이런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코사인 9세타를 코사인 이런 10세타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9세타를 10세타 마이너스 세타로 이제 나타내실 수 있을 거고요. 이 10세타가 얼마냐면은 2파이잖아요. 그래서 코사인 2파이 마이너스 세타, 여기 2파이니까 코사인은 그대로 올 거고요. 세타는 그냥 올 거고요. 얘가 4, 4분면 얼사탄 코, 4, 4분면, 그럼 부호가 플러스인데 얘랑 얘랑 안 없어지네. 그러면은 이렇게 잡지 말고 여기 어딘가쯤 코사인 6세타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6세타는 5세타 플러스 세타죠. 그리고 5세타는 세타지. 5세타는 파입니다. 그래서 6세타를 5세타 더하기 세타. 근데 5세타는 파이. 코사인 6세타를 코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로 쓰실 수 있겠다라는 거고요. 그러면 파이니까 또 코사인이 그대로 오겠죠. 그리고 세타 그대로 올 거고요. 얘는 이제 3, 4분면이 되죠. 180도에서 조금 더 간 거니까 3, 4분면에서 코사인의 부호는 마이너스다. 얼사탄. 그래서 코사인 6세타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로 바꾸실 수 있을 거고요. 그러면 코사인 세타랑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랑 소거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코사인 2세타는 코사인 7세타랑 소거가 될 거고요.
코사인 3세타는 코사인 8세타랑 소거가 될 거고요. 코사인 4세타는 코사인 9세타랑 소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개가 한 쌍을 이루면서 소거, 소거, 소거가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그럼 얘가 지금 총 몇 개를 더하고 있느냐? 9개를 더하고 있다. 그러면 두 개를 한 쌍씩 묶으면 네 쌍, 한 개가 되고 한 쌍당 0을 만들어내니까 네 쌍도 0일 거고 한 개가 남아있을 건데 그 한 개는 코사인 5세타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코사인 5세타, 5세타가 파이죠. 그래서 코사인 파이가 되겠고요. 그러면 결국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1, 1로 문제가 마무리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